두 사람이 함께하는 캠핑이나 차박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줄 이인용 침낭을 찾고 계신가요? 빈슨메시프 히프노스 더블 침낭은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하며 가볍고 휴대가 간편한 경량 설계로 백패킹이나 와인 색상으로 스타일리시한 외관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마이크로화이버와 폴리에스테르 충전재로 뛰어난 보온성을 자랑하며 생활방수와 이중 원단으로 어떤 날씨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양방향 지퍼와 연결 확장 기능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압축 수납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휴대와 보관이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 유선 및 무선 연결 기능까지 칭찬하며 쾌적한 숙면을 도와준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더욱 즐거운 캠핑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